예를 들면 grit이라는 개념이 있고 grit에 영향을 주는 거는 뭐 환경이라든지 상사 이런 것들이 있을 거고 grit은 뭐 성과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고 이직의도에도 부정 영향들을 줄 수가 있는데 이런 모형이 내가 속한 조직, 뭐 IT 조직이라든지 아니면 삼백 명 이상의 조직 구성원이 있는 큰 조직에서 이게 가능할까? 선행연구에서는 근로자를 대상으로 했는데 좀 더 specific한 조직에서도 이게 가능할까? 라고 알아보고 싶으시면 구조방정식 분석을 선택하시고 분석하시면 되는 거죠. 두 번째는 나는 A라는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고 싶은데 나 연구 방법이 너무 산발적이고 공통된 주장이 많이 축적되지 않고 정리한 연구도 없다 싶으면 이제 통합적인 문헌 분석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죠. 세 번째는요. 나는 조직사회화에 대해서 알아보고 싶어. 그런데 이것과 관련해서 학문적으로 밝혀진 바가 없어. 내가 인터뷰를 분석해서 얻은 결과를 통해서 어떤 이론을 제시하고 싶어. 새터민들의 적응과 관련된 내용. 학문적으로 이렇다 할 이론 딱 접목되는 게 없는데 내 결과로 이론을 주장하고 싶어 할 때는 이제 근거이론 분석으로 하시면 되는 거죠.